지금까지 문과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농담이 점점 현실이 돼가는 것 같아 사람들의 근심이 깊어진다. 에이아이가 쓴 시가 돌아다니는 한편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도 반응이 뜨겁다. 부동의 일 위일 줄 알았던 구글도 초긴장하고 있다. AI 시장이 급부상하고 있다. 오늘의 이야기는 현재 가장 핫한 챗지피티의 이야기다. 챗지피티가 가진 잠재력은 무시하지 못할 수준인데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의 선다 피차이 씨이오가 직접 언급할 정도로 경계하고 있을 정도이다. 이 챗지피티가 가진 잠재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미 각국에서 챗지피티의 위력이 입증되고 있다. 미국에선 의사 로스쿨 엠비에이 시험을 챗지피티가 풀고 합격했다는 뉴스가 보도되어 일부 학교는 교내 와이파이망과 챗gpt 접속을 차단하고 일부 대학은 시험과 과제물 제출 때 컴퓨터를 못쓰게 하거나 손글씨와 구술시험을 도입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대통령 신년사를 챗지피티가 한번 써보게 하여 받아봤는데 정말 훌륭했더라 라는 평을 남기기도 하였다. 다음은 일억 명의 사용자를 모으기 위한 시간이다. 인스타그램이 삼십 개월이었고 틱톡은 구 개월이었다. 틱톡이 사용자 일억 명을 구 개월에 모았을 때도 전 세계는 놀랐다. 하지만 챗지피티는 단 이 개월 만에 일억 명을 달성했다. 학계를 비롯해 의학법 쪽에도 챗gpt 등장에 촉각을 세우고 있지만 일각에선 정보를 찾는 방식이 바뀐 것뿐 지금의 챗지피티가 주는 충격은 우리가 인터넷을 처음 마주했을 때의 느낌과 유사하다 라며 걱정을 일축시켰다. 네이버도 발맞춰 서치 지피티라는 AI 서비스를 도입할 예정이고 챗지피티에게 엠에스, 구글, 네이버 중에 누가 생성 에이아이를 잘할까라는 물음에 각자 다른 AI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어서 누가 제일 잘하는지 확실히 말하기 어렵다면서 일반적인 답변을 내놓았다고 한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물론 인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기 위해 된 것이겠지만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해가는 지금 변화를 따라가야 할지 멈춰서 잠시 지켜봐야 할지 판단이 쉽지 않다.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로봇이 인간의 삶에 가까이 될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아 오게 될 것 같다. 오늘은 오픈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처음엔 신기했다가 점점 무서워지는 것 같기도 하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소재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